어우, <coughs> 아, <laughs> 취하지 않았습니다. 안녕하세요, 혜안입니다. 넌 누구니?
난 몰리.
오늘 먹어볼 것은요, 맞습니다. 바로바로 한우 먹방. 이야, 색깔 좀 보세요. 우와, 한우에 빠지면 안 되는 게 뭐가 있죠?
상추, 쌈장,
상추, 쌈장 아니죠. 바로 소주입니다. 제가 술 먹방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또 소고기를 먹는데 소주가 빠지면 안 되죠. 제가 또 엄청난 애주가이기 때문에 주량이 거의 뭐 한 짝 정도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약간 먹다 남은 거예요. 이거는 새 거고. 근데 여러분이 이거 먹으면 댓글로 <laughs> 저 새끼 저거 소주 아니고 물 탔네, 물 마시면서 소주 먹는 척 하는 거 보소, 끼끼 하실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나중에 먹고요. 이건 새 거거든요. 뜯는 소리 들려드릴게요. 맞죠? 새 거 맞죠? 알코올 냄새. <laughs> 제가 또 소고기 굽기 위해서 미니 화로를 또 준비했습니다. 깝다이옴. 여기 안에는 이제 이렇게 고체 원료가 들어있고요. 이거를 불을 붙여서, 어우, 지금 고기 냄새 맡고 좀 환장했어요, 몰리가.
이야, 이거 맛있겠다.
몰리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쪽에다 두고 라이터로 이렇게 붙여줍니다. 와우, 거의 과학 시간 아니면, 어 뜨거워, 어 뜨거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 됐다, 됐다. 자, 그리고 고기 먹을 때 빠지면 안 되는 깻잎, 그리고 쌈장 준비했고요. 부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안심, 토시살, 그리고 이게 안창살, 그리고 보리보리살.
노잼.
이야, 짠. 자, 몰리도 건배. 짠. 어우, <coughs> 토시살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이야, 소고기는 강아지도 먹을 수 있다 해가지고 몰리도 좀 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고기를 항상 미디움 레어 아니면 레어 이렇게 먹기 때문에 좀 많이 많이 익히지 않겠습니다. Wow, awesome.
냄새 오지네.
적당히 익었죠? 딱 들어서
맛있냐?
바로 이거야. 몰리도 한번 줘볼게요. 앉아, 코, 구찌, 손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구찌. 맛있지?
토시살 살살 녹는다.
역시 고기는 깻잎에 싸 먹어야죠. 자, 여기다가 고기 얹고 얹고, 아니죠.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. 어떻게 먹냐? 먼저 쌈장을 찍고 이거를 입에 갖다 댑니다. 이렇게 넣어요. 이렇게 집어넣어요. 이렇게.
아, 몰리야, 너가 술 맛을 알아?
응.
술이 달아. 왠 줄 알아? 인생이 쓰기 때문이야.
온댄가?
네가 뭘 알겠니? 고기 줘?
응.
앉아. 옳지.
개존맛.
그 다음 이거는 안창살입니다. 이번엔 정석대로 한번 싸먹어볼게요. 듬뿍 찍어서 올려서. 소고기는 소금이랑 먹어야 되는데 집에 소금이 없습니다. 전 소금이랑 먹고 싶으면 우리 여기 손등 짜잖아요. 소고기 한 입 먹고 이렇게 어이 어이 이그소 호!
벌써 취했노 크크.
아, 19살, 이제 20살 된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술을 배우실 텐데 술은 항상 어른들과 배우십시오. 저도 처음 술을 마신 게 이제 아버지가 막걸리 한 잔을 이렇게 대접에 따라주셔가지고 벌컥벌컥 마시고 그대로 자버렸어요. 20시간 수면. 술은 항상 어른들이랑 마시고 어른들한테 배우고. 예? 너무 꼰대라고요? <laughs> 저 20살입니다. 저도 술 먹은 지 얼마 안 됐고요. 약간 취기가 살짝 올라오네요. 예, 좋네요. 예. 사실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오후 1시입니다. 네. <laughs> 이렇게 낮부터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고기와 또 좋은 강아지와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 굉장히 감사한 일입니다. 그치 몰리야?
고기 줘.
미안하지만 안 돼, 안 돼. 항상 과유불급인 거야 몰리야. 우리가 항상 과하다고 생각할 때 딱 멈출 수 있는 그 중용의 자세를 지킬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. 와, 산책 1시간 했는데 아, 2시간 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 거기까지 딱 멈추는 게 형이 힘들어서가 절대 아니야.
아, 알겠다고.
오케이. 아, 그게 마지막이야. 너 너무 많이 먹었어. 쌈장에 찍어서 이렇게. 어? 아, 술잔이 비었다고요? 아, 에이 모르겠다. 건배! 저 하나도 안 취했어요. 저 완전 멀쩡합니다 지금. 이번에 제가 휴가를 유튜브 시작하고 처음 다녀왔었는데 술김에 말씀드리는 거지만 바다를 보면서 정말 감사한 삶이다. 내가 좋아하는 일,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봐주고 쳐오는 파도가 이렇게 철썩철썩 쳐올 때마다 제 가슴을 울리더라고요. 우리가 사실 감사합니다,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. 이런 말 한마디가 중요하지 않나. 보시는 여러분들도 TV 보고 계시는 어머니 아버지께 사랑한다고 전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 저 안 취했습니다. 예. 멀쩡해요. 손가락 원 그리고 세모 걸릴 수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마지막 뭐죠? 원심인데? 샤프심은 아니고 안심! 그치! 아, 안 되겠다. 제가 요시 하면 이쿠소 하는 겁니다. 요시! 이쿠소!
형이 다 하면 어떡해?
왜 이렇게 안 집어지지? <laughs> 인생이 즐겁지 않니 몰리야? 우리 인생은 고통의 연속. 많은 음주는 좋지 않습니다. 물론 이거 다 마실 수 있지만 술은 항상 기분 좋게. 지금 딱 기분 좋거든요. 적당하게. 따라단딴. 이야, 깻잎 보소. 깻잎이 정말 커요. 붙여도 되겠어요. 어우 시원해. 어우 시원해. 몰리 시원하지. 어우 시원해. 고생하시는 편집자님들. 그렇죠. 예, 편집자님 두 분 계시거든요. 굉장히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또 얼마 전에 휴가 다녀오셨는데 잘 다녀오셨을지. 우리 인생 항상 건강해야 됩니다. 100세 인생 아니죠? 120세 인생입니다, 저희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작 인생의 반도 안 왔다. 몰리도 항상 아프지 말고. 몰리 고기 하나 더 줘? 원래 하나 주고 말면은 정 없대요, 저희 어머니께서. 코! 구찌 코 안에 고기가 있습니다. 와우! 손이 빨개진 거는 이제 여러분 앞에서 부끄럽기 때문에 빨개진 거고요. 절대 뭐 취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. 아니, 한 병도 안 먹었는데 취하지 않았습니다. 짠. <coughs> 여러분들 한 입 드리고, 자, 이 빨간 거 보세요. 육즙 뚝뚝 떨어지는 거 보세요. 떨어지기 전에 손에 묻은 것도 <laughs> 맛있다. 맛있네요. 네? 이거 한 병 다 먹고 끝내자고요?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물론 보시는 성인 여러분들 계시지만 급식 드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술에 대한 고정관념과 편견, 형이 얘기하잖아. 몰래야? 형이 얘기하잖아. 앉아야지. 일어나 보세요.
어, 꼰대.
그쵸, 그렇게 있어야죠. 예. 저는 사실 술을 그렇게 잘 못하게, 아니죠. 아니, 잘해요. 잘하는데 다 마시면은 기분이 좋죠. 좋은데 이제 적당히 기분 좋아요. 항상 제 인생의 신념, 과유불급. 과유불급 TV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깻잎을 싸서 먹어볼게요. 마지막 잎새가 떠오르네요. 자, 깻잎을, 아니 쌈장을 집어서 얹은 다음에, 아, 웅, 안 돼. 마지막 한 점이네요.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, 왜 자꾸 떨어지니? 마지막 한 점까지 맛있게. 불이 꺼졌나 봅니다. 저 안 취했어요. 완전 멀쩡합니다. 막잔 여러분께서 따라주시겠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많이 따라주신 거 아닙니까? 저를 이만큼 아껴주신다는 소리죠. 건배. 저 한 잔 빼도 되나요? <laughs> 장난입니다, 장난. 장난이에요. 어떻게 빼요. 네. 와우!
아, 오케이. 다시 다시 자세 갖추고. 자, 이거 두 개는 꼭 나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짠. 자, 오늘 이렇게 한우와 술 먹방 해봤는데요. 술을 굉장히 잘 마시는 애주가로서 한치도 취한 모습 보여드리지 않고 정말 올곧은 소나무 같은 모습 보여드려서 굉장히 기쁘고요. 항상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몰리도 감사드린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면서 울면은 굉장히 또 진상인 거겠죠? 몰리 형이 얘기하는데 앉아야죠. 당신 사료값 주시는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엎어져 있으면 안 되죠. 맞죠? 인정하면 손.
이, 인, 정, 인정.
인정하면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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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네, 아무튼 오늘 한우 먹방 그리고 술 먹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. 몰리도 안녕. 이거 언제 다 치우지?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.